오프닝. 와, 여러분. 요즘 진짜 미쳤죠? 금쪽 같은 내 스타. 저도 매주 본방 사수하면서 소리 지르고 있는데요. 오늘은 앞으로 어떤 전개가 나올지 제 맘대로 예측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제 예상이 맞으면 제작진 보고 계신 거죠? 본론 봉청자의 재도전. 일단 봉청자. 와, 이십오 년 자고 일어나서 여전히 자기 톱스타라고 우기는데 너무 귀엽잖아요. 근데 이제는 진짜 무대 위에서 다시 한번 보여줄 차례 같아요. 신세대 배우들이랑 붙으면 개싸움 각인데 우리 청자 언니가 과연 어떻게 버텨낼지 저는 무조건 뭔가 레전드 씬이 나온다고 봅니다. 본론 독고철과의 관계. 그리고 제가 진짜 제일 설레는 건 독고철이랑 케미. 처음엔 그냥 티격태격하는 코미디인 줄 알았는데 슬슬 묘한 기류가 흐르잖아요. 둘이 합심해서 뭔가 사건 해결하고 그러다가 갑자기 심쿵 눈맞춤하고 이런 거 무조건 한번 터집니다. 러브라인 안 나오면 시청자들이 가만히 안 있을걸요. 본론 고희영과의 대립. 근데 여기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고희영이죠. 예전엔 청자 언니 친구였는데 지금은 완전 대스타로 군림 중. 솔직히 둘이 붙는 장면 나오면 그냥 시청률 치솟습니다. 저는 희영이가 단순 악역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분명히 과거 얽힌 사연 터지면서 우정과 라이벌 둘 다 보여줄 듯. 본론 숨겨진 떡밥들. 그리고 여러분, 제작진이 그냥 넘어갈 리가 없잖아요. 봉청자가 사고당했던 그날의 비밀, 독고철 좌천 사건, 그리고 왜 하필 이십오 년 후에 깬 건지. 이거 그냥 로코로 끝나는 거 아닙니다. 무조건 반전 떡밥. 후반부에 다 터질 거예요. 제 심장이 준비가 안 됐다고요. 엔딩 멘트. 아, 진짜 앞으로 전개 상상만 해도 설레서 잠이 안 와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봉청자가 다시 톱스타로 돌아올까요? 아니면 더 큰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댓글에 여러분의 예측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전 다음 화 리뷰에서 또 소리 지르면서 만나요. 안녕.